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아, 이번 시간에는 아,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천이십이 년도 운세, 나이 운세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어, 이천삼 년생이시고요. 어, 이천이십이 년도 기준 한국 나이 이십 세, 스무 살에 해당하시는 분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어제, 어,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어, 마스터가 없는 운세를, 뭐 새로운 운세를 막 봐드리는 게 아니라 나와 있는 운세를 한번 읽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운세는 흘러가는 겁니다. 점으로 보든 사주로 보든 무엇로 보든지 간에 과학이 아닙니다. 그냥 그렇구나, 그럴 수도 있구나, 나한테 좋은 방향은 아, 이쪽일 수도 있겠구나, 나쁜 방향은 이쪽이니까 내가 좀 주의해야 되겠다, 이런 식으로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어, 이천삼 년생이고 출생연도는 이천삼 년생이시고요. 나이는 이십 세, 스무 살. 그 다음에 띠는 양띠시고요. 어, 계미생, 예, 육십갑자로 보면 계미생이십니다. 오행으로 보면 토에, 예, 토에 해당하고요. 납음으로 보면 양유 목에 해당합니다. 음양으로 보게 되면 음의 성질을 갖고 있고요. 평생의 길한 띠는 돼지와 토끼, 말띠가 평생의 길한 띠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업 파트너라든지 또한 내 인생의 반려자를 얻고자 할 때 이런 띠에 해당하는 사람들을 만나면 흉한 띠를 만나는 사람보다 좋다는 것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전체적으로 봤을 때 내 그 사람이 갖고 있는 주변을 살펴보면 그 사람 주변이 운세, 어, 나와 띠가 잘 맞는 사람들이 많이 있느냐, 또, 어, 합이 들어온 사람이 많느냐, 이런 걸 따져보면은 합이 들은 사람이 합이 안 맞는 사람보다 성공할 확률이 더 높다, 이렇게 통계적으로 보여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생 길한 띠라는 것은 사람을 골라 사귀어라가 아니라 나에게 크게 영향을 미칠 때에는 그 중에 선택에, 선택을 해야 될 때는 동일한 조건이라면 오히려 길한 띠가 오히려 나한테 유리할 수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입니다. 어, 전체적으로 이제 이천삼 년생 이천이십이 년도 운세를 한번, 당년의 운세를 한번 읽어볼 건데요. 봅시다. 승진의 운이 따르고 명예운이 좋아진다면, 승진의 운, 명예운 좋아지기 때문에 내가 하고자 하는 뭐 꼭 직장생활이 아니더라도 사회생활, 내가 뭐 시험이라든지 뭐 경진대회라든지 어떤 그런 것들을 했을 적에 내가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하다못해 뭐 학생회장 또 아니면 뭐 반대표 뭐 이런 거라도, 음, 과대표 이런 거라도 할 수 있는 그런 운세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명예가 좋다는 것은 내가 하고자 하는 일들에 있어서 내 이름을 드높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물 안 개구리가 큰 물을 만나는 격이라. 큰 물을 만났다는 것은 이제 넓은 세상으로 나갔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을 내가 어, 아낌없이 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다다랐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금전의 운이 호전되며 대인관계에서 어, 개인관계가 좋아지고 귀인이 따른다. 벼슬의 운이 있으며 이성 문제, 행운이 따르고 슬하의 경사, 관재 구설을 조심하고 다투면 소송으로 번지니까 주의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 좋은데 관재구설은 조심하세요. 법을 어기는 실수를 하지 않도록 하도록 하시는 게 좋겠고요. 또한 그런 실수에 빠져들지 않도록 어, 자신을 조금 어, 주의하고 조심하는 태-, 에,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떤 일이든 간에 다툼을 하게 되면 소송으로 번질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이런 점들은 주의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럼 이천이십이 년도 음, 계미생 양띠분들의 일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진은 마서가 보는 일진, 에, 그 이제 하루에 하루 일진은 형충파해라든지, 어, 합이 들었느냐 이런 걸 살펴보는 것이고요. 여기에 이제 자기 나이띠에 맞는, 음, 나이에 맞는 일진은 한 해 하나 또 다를 수, 에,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걸 잘 살펴서 내가 결혼, 예를 들어서 어떤 결혼이라든지 사업이라든지 개업이라든지 시험이라든지 어떤 서류의 어떤 그 재판의 시작이라든지 이런 걸 할 때 일진이 좋은 날, 어, 하는 것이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남녀의 일진이 다르기 때문에 따로 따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남자분들의 어, 이천이십이 년도 좋은 일진입니다. 예. 좋은 날은 소띠날, 호랑이띠날, 토끼띠날, 용띠날, 뱀띠날이 좋은 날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보통인 날은 쥐띠날, 말띠날, 개띠날, 돼지띠날이 보통의 일진에 해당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또한 흉한 날은 양띠날, 원숭이띠날, 닭띠날이 흉한 일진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양, 원숭이, 닭띠날은 어떤 일을 시작하기 좋지 않기 때문에 좀 피하시는 것이 좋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좋은 날을 이게 정, 정리를 하게 되면 천의 복덕 생기입니다. 그래서 좋은 날은 천의 복덕 생기가 생기의 일진이기 때문에 좋은 날에 해당하고요. 기원, 절체, 유혼은 일진이 보통에 해당합니다. 그리고 화해 절명의 일진은 나 흉한 일진에 해당하기 때문에 이런 점들을 잘 살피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도 계미생 양띠분들, 어, 여자분들 어, 일진 한번 살펴보죠. 좋은 일진은 토끼띠날, 용띠날, 뱀띠날, 닭띠날이 생기, 복덕, 천의의 일진이기 때문에 좋은 일진에 해당합니다.
그 다음에 어, 보통의 일진입니다. 쥐띠날, 말띠날, 양띠날, 원숭이띠날, 절체, 귀원, 유언에 해당하기 때문에 보통의 일진에 해당합니다. 그래서 어떤 일을 시작하기에는 좋은 날도 좋고 보통인 날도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흉한 일진은 좀 피하시는 자세가 필요하죠. 흉한 날은 소띠날, 호랑이띠날, 개띠날, 돼지띠날이 흉한 일진에 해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도 여성분들, 계미생 여성분들 일진은 잘 살펴서 음, 흉한 날은 좀 주의하고 조심하고 어떤 길한 일들, 새로운 출발을 하는 데는 조금 걸르는 자세가 필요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어, 이천이십이 년도 이사를 하는데 좋은 방향과 어, 좋지 않은 방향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사가 이제 빠르, 빠르게 빠르게 말씀을 드리고 있긴 하지만 요 영상 후반에 이제 조견표를 어, 일 분 동안 어, 띄워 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방향이라든지 이런 거 한번 잘 살펴서 보시면 됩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도 어, 계미생 양띠분들 이사 방향입니다. 남자분 여자분이 따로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따로따로 말씀드리도록 하죠. 어, 이천이십 년도 남자분들의 이사 방향입니다. 길한 방향은 남쪽, 서남쪽, 서쪽입니다. 자, 내가 있는 곳에서 남쪽, 서남, 서쪽은 내가 이사를 가도 좋은 방향이라고 보시면 되겠고, 보통인 방향은 동북쪽과 북쪽에서 동북쪽과 서북쪽이 보통입니다. 그래서 어, 보통인 방향까지는 이사가 가능해요. 하지만 흉한 방향은 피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흉한 방향은 북쪽, 동쪽, 중앙 쪽이 흉한 방위에 해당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남자분들 요거 잘 살피셔서 어, 어, 이사 방향 알아보시면 좋겠고요. 이 중앙방이라는 것이, 예, 흉한 방위 중에 중앙이 있는데 이 중앙은 내가 있는 곳이 중앙이에요. 그래서 올해는 웬만하면 이사를 갈 운이라면 이사를 가는 게 좋아요. 그리고 중앙이 흉한방이, 흉방이 들었기 때문에 어, 꿈자리가 갑자기 사나워진다든지 일이 잘 안 풀린다든지 할 때는 간단하게 뭐 부적이라도 하나 어, 하셔가지고 비방을 하시는 것도 어, 나름의 방법이라 라고 보여집니다. 하지만 아무 일이 없으면 안 하셔도 돼요. 예? 그 다음에 이천이십이 년도 어, 계미생 양띠분들 여자분들 이사 방향 알아보도록 하죠. 길한 방향은 북쪽, 동, 동, 어, 북쪽과 동북쪽 중앙입니다. 그래서 자, 이 중앙 아까 또 말씀드렸죠. 내가 있는 곳이 중앙이기 때문에 올해는 이사를 안 가도 좋습니다. 그 다음에 보통방입니다. 남쪽과 서쪽은 보통의 이사방이고요. 흉한방입니다. 이거 잘 들으셔야 돼요. 동남, 서남, 서북, 동남, 서남, 서북 요 방향은 흉한 이사 방향이기 때문에 절대로 이쪽으로 이사 방향을 책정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지금 내가 살고 있는 곳에서 방향을 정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점들을 잘 살피셔서 활동하시면 좋겠고요. 아무쪼록 음, 전체적으로 봤을 때 에, 에, 계미생 이천삼 년생 계미생 분들도 어, 큰 어려움보다는 오히려 성공하고 발전하는 그런 운세에 해당한다, 이렇게 보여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어, 더욱더 최선을 다하시고 원하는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길 기원하고 기도드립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어, 많은 분들에게 소개도 시켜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